드디어 guilt free 쇼핑템 선보입니다. 제일 먼저 잡은 이 팬츠. 바지 자체라도 포인트라서 그냥 심플하게 입으려다가 flower top layered해서 입어봤어요. 이거 요즘 맨날 입는데 예쁘긴 한데 제 허리 너무 통짜인 거 들킬까봐 얼른 허리에 뭐 하나 묶어줬는데 다시 보니까 자켓 없이 입었을 땐 좀 어색해 보이기도. 봄, 여름 애정템 포라이미 목걸이 해주고 빈티지 귀걸이도 해줬어요. 러쉬 아멜린에 뿌려줬어요. 신발은 스페지알. 귀여운 키링도 달아봤는데 호두 장난감 되어버렸어요. 그래, 호두 다해. 날이 따뜻해서 자켓 벗을 일이 많았는데 역시 허리에 두른 거는 뺄 걸. 가방 때문에 더 어색해 보이나 싶어서 휘뚤마뚤 숄더백으로도 바꿔봤어요.
그러요.
어때요? 어떤 가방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과연 여러분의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러다 결국엔 옷을 갈아입었어요. 그래서 2탄이 계속됩니다. 2탄도 기대해주세요. 내일 업로드됩니다.